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바울 서신은 대부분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앞부분은 교리적인 내용이고 뒷부분은 실천적인 내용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살핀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가 이렇게 끝이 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눈을 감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 깊이와 높이가 온몸이 떨릴 정도로 감동적으로 느껴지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의 충만함으로 채워지고 우리가 기도드린 모든 제목, 아니 우리가 지나가는 생각으로 기도한 것까지 다 응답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이 이렇게 채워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체험은 우리 믿음 생활의 절정도 아니고 종착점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당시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은 에베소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았을 것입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의 최대 도시였고 당시로는 없는 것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는 고대 세계 허영의 시장이라고 불렸습니다. 바울은 그런 곳에 사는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면 합당하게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합당하게가 헬라어로는 악시오스인데 여기에는 세 가지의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첫째로 악시오스는 무게를 달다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을 나보다 지위가 높은 것도 아, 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며 그렇다고 소유가 많은 것도 아닌데 어떤 사람의 살아온 이야기를 들을 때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낫구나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삶의 무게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사랑하심을 무겁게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과 믿음을 지탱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영원까지 이어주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악시오스는 값을 매기다의 의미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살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기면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어 줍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당시 겉으로 보기에 한낱 죄수에 불과했기에 그의 삶이 가치가 있다고 여긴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생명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긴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은 물론 한 사회, 국가, 인류를 바꿉니다. 셋째로 악시오스는 어울리다의 뜻입니다. 수영선수가 청바지를 입고서 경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것을 막지는 않겠지만 경기 성적을 떠나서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수영복을 입고서 예식장에 갈 수도 없습니다. 예식장에는 거기에 어울리는 옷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떤 행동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울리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는 비난이 돌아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어울리는 삶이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기준은 에베소, 즉 허영의 시장이었습니다.
에베소의 가치관이 그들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의 생활이 자신들에게 합당하고 어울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대한민국의 가치관이 우리를 가치 있게 만들어주고 또한 우리에게 어울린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창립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지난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그 삼 일간의 말씀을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목적 삼고 하나님의 말씀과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순종하며 믿음의 유산을 품은 양화진의 묘지기로 신실하게 살아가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표현하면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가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세상에서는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것이 최고라고 여김을 받고 세속적 가치관이 판을 칩니다. 그러한 이 세상에서 우리 백 주년 기념교회가 또한 교회인 우리 각자가 진정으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샘플이 되십시다. 그때 합당하게 행하는 우리는 세상을 새롭게 하는 주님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